안녕하세요. 경재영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오늘은 참 마음이 무거운 소식을 좀 다뤄야 할 것 같습니다. 경북 청도에서 발생한 무궁화호 열차 사고인데요.
네, 정말 안타까운 사고였습니다.
저희는 서울경제신문 팔월 십구일자 기사를 토대로 이 사고가 어떻게 발생했고 또 현재 어떤 조사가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 의미까지 좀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선 사고 개요부터 좀 짚어주시죠.
네, 그때 팔월 십구일 오전이었죠. 한 열 시 오십 분쯤. 장소는 경북 청도군 화양읍 그 경부선 철로 위였습니다.
경부선철로요?
네, 동대구역에서 출발해서 진주로 가던 무궁화호 열차 제일구공삼 호였는데요. 이 열차가 선로 보수 작업을 하러 가던 근로자분들하고 충돌한 겁니다.
아, 작업자분들하고요. 인명피해가 컸다고 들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작업자 일곱 분이 사고를 당하셨는데 그중 두 분이 어, 결국 숨지셨고요. 다섯 분은 부상을 입으셨습니다.
아, 두 분이나. 정말 가슴 아픈 일이네요. 승객들은 괜찮았나요?
네, 열차에 타고 있던 승객 여든아홉 분은 다행히 다치신 분은 없는 걸로 확인됐습니다.
천만다행입니다만 그 작업자분들은 어떤 작업을 하러 가시던 길이었나요?
이분들이 대부분 구조물 안전점검 전문업체 소속 분들이셨어요.
안전점검 업체요?
네, 최근에 아시다시피 폭우 피해가 좀 있었잖아요. 그 남성현역하고 청도역 사이에 비탈면 구조물 점검하러 이동 중이셨다고 합니다.
하, 안전을 점검하러 가다가 안전사고라니 이게 참 너무 아이러니하고 비극적이네요.
네, 정말 안타까운 부분이죠.
이런 큰 사고가 나면 정부도 당연히 대응에 나섰을 텐데요. 어떻게 움직이고 있습니까?
관, 철도 경찰, 또 교통안전공단 조사반들까지 해서 초기 대응팀을 꾸려서 바로 현장에 보냈고요.
아, 즉각적으로요?
그렇죠. 우선은 사고 원인을 좀 명확하게 밝히고 또 현장 복구를 빨리 지원하는 데 집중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원인 규명이 시급하겠군요.
네, 특히 이번 조사에서는 그 작업 과정에서요, 철도 안전법령 같은 관련 규정들이 혹시 위반된 건 없는지 이걸 아주 집중적으로 들여다볼 계획이라고 합니다.
아, 법령 위반 여부요? 그게 핵심이군요.
맞습니다. 정부가 여기서 만약 위법 사항이 발견되면 무관용 원칙을 적용하겠다, 이렇게 아주 강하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무관용 원칙이라면 그냥 엄벌하겠다, 이런 뜻으로 받아들이면 될까요?
네, 그 이상의 의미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 과태료나 뭐 시정명령 수준이 아니라 정말 위반 사실이 확인되면 관련 업체나 책임자에게 업무 정지 같은 음, 상당히 강력한 행정처분까지도 가능하다는 뜻으로 해석됩니다.
아, 생각보다 훨씬 강경한 입장이네요.
그렇죠. 그만큼 이번 사안을 심각하게 보고 있다는 방증이고요.
국토부 관계자도 철저히 조사해서 위법사항 나오면 엄중히 조치하고 재발 방지 대책도 빨리 만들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재발 방지 대책이 중요하죠.
네, 이건 단순히 이번 사고 처리만 하겠다는 게 아니라 앞으로 비슷한 작업 현장의 안전관리 시스템 전반을 점검하겠다는 뭐랄까 그런 의지로 읽힙니다.
그렇군요. 그럼 보통 이런 선로 주변 작업 현장에서는 어떤 안전 규정들이 중요하게 여겨지나요? 물론 이번 사고 원인은 아직 모르지만요.
아, 그게 아주 중요한 지점인데요. 일반적으로는 열차 운행 정보를 작업 전에 정확히 알고 공유하는 것, 이게 기본이고요. 또 작업 구간 앞뒤로 감시하는 사람을 배치해서 열차가 오는지 알리는 시스템, 그리고 작업자랑 기관사 간의 소통 체계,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소통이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작업 시간 충분히 확보하고 너무 무리하게 작업 진행 안 하는 것도 기본적인 수칙이고요. 과거 사고들을 보면 이런 기본적인 절차들이 좀 잘 안 지켜지거나 소통에 문제가 생기거나 아니면 너무 일정이 촉박해서 이런 복합적인 이유로 사고가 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아, 결국 시스템 문제일 수도 있다는 거군요.
네, 그래서 이번 조사도 단순히 뭐 개인의 실수냐 아니냐를 넘어서서 혹시 시스템적으로 좀 허술한 부분은 없었는지, 구조적인 문제가 있지는 않았는지 이런 걸 밝히는 데 초점을 맞출 걸로 보입니다.
정리해보면 이번 청도 사고는 폭우 피해 복구라는 중요한 작업을 하러 가던 중에 발생한 안타까운 인명사고였고, 정부는 원인 규명, 특히 안전규정 준수 여부를 무관용 원칙 아래 철저히 조사하겠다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법령 위반 여부가 핵심 쟁점이 될 겁니다.
우리가 매일 이용하는 철도의 안전 뒤에는 이렇게 위험을 무릅쓰고 일하는 분들이 계시다는 걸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네요. 그리고 그분들의 안전을 지키는 시스템이 얼마나 중요한지도요.
바로 그 점입니다. 조사는 이제 시작이고요. 정말 중요한 건 이 조사를 통해서 책임자 처벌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왜 이런 사고가 또 일어날 수 있는지 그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서 실질적인 개선책을 만드는 것이겠죠. 여기서 청취자 여러분께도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우리가 평소 잘 의식하지 못하지만 철도나 도로, 다리 같은 사회 기반 시설을 유지하고 보수하는 작업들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보이지 않는 곳에서요.
네.
그런 현장의 안전을 우리가 어떻게 하면 더 효과적으로 확보하고 관리할 수 있을까요? 이번 사고가 우리 모두에게 던지는 숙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생각해볼 중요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나누겠습니다. 이상 경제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